자, 수업은 이어서 계속하겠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 내세요. 빨리 사진까지 다 찍고 앞 사람한테 쭉 전달. 한 명 통과했네.
7점.
네, 7점 점수가 없어요. 쓸 수 없어요. 점수를 쓸 수 없어요. 자, 아까 본 거 이어서 하겠습니다. 104쪽 계속 하고 있었죠? 그 절대값 들어간 거 어떻게 풀었었죠, 얘들아? 절대값 이거 어떻게 풀었죠? 어떻게 했어? 절대값 안에가 양수이면 그대로, 음수이면 그 반대로 이거였지? 0일 때는요? 그대로 나오는 거야. 0은 0으로 나와요. 절대값 빵은 빵이야. 그래서 여기다가 합치는 거야. 얘랑 똑같은 애가 누구야? 얘랑 똑같은 애가 하나 더 있어. 누구였어요? 얘랑 얘랑 완전히 똑같았죠? 성질이? 그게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105쪽에 2차 방정식 돼 있죠? 자, 이거 3학년 때 했던 거랑 똑같아요. 몇 개만 더 이제 체크를 해볼게요. 거기 105쪽에 1번 내용 있죠? 1번 내용에서 체크하실 거 뭐냐면은 봐봐. 사실 이거 중3 때도 이거 했던 거야. 이거 몇 차 방정식이에요? 몇 차니? 2차 아닙니다. 몰라요. 몰라요. 거기 지금 뭐라고 돼 있냐면은 A가 빵이 되면 2차 방정식이 될 수도 있어. 자, 봐봐. 거기 지금 있는 내용이 뭐냐면 2차 방정식하고 문제가 이렇게 시작하는 게 있어. 그러면 2차 방정식에서 여기가 A는 0이 아니다. 요 조건이 지금 숨어 있는 거야. 그 다음에 2차란 얘기가 없이 그냥 방정식 이렇게 시작할 때가 있어. 책에 지금 적혀 있어. 이거 다.
이렇게 될 때가 있어요. 이때는 뭐야? 얘가 0일 수도 있고 0이 아닐 수도 있고 이거 다 생각해야 되는 거야. 다 고려해서 문제 푸는 거야. 이거 그냥 무시하면 안 돼요. 이거 조건이야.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하면 2차 방정식이죠. 요거 우리 <clears throat> 근의 공식이 뭐였지? 근의 공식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b제곱 요거였지 여기. 그죠? 요 루트 안에 있는 식을 뭐라고 불러요? 얘를 뭐라 불러? D 이렇게 했지. D 판별식 이렇게 불렀지, 그지? 그치? 얘가 양수이면 어떻게 됐어요? 요 D가 양수로 계산될 때랑 0으로 계산될 때랑 음수로 계산될 때 중 3학년 1학기 거 배울 때는 어떻게 배웠어 그때는? 이때는 뭐야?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가 다 다른 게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서로 다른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두 개의 뭐라 그랬어? 실수인 근 이렇게 정리했었지, 그치? 0일 때는요 뿔만대 루트하고 빵 돼 있으면 뭐야? 이게 똑같잖아, 그죠? 해가 없는 게 아니라 서로 같은 두 개의 실근, 얘는 줄여서 중근 이렇게 했지, 그지? 그 다음에 개수 셀 때는 여기 두 개라고 셌고요. 여기는 한 개라고 셌어요. 그때 여기는 루트 안에 음수 나오는 거는 그때 중학교 때는 안 배웠었어. 그때는. 이거 지금 배우는 거야. 그래서 그때는 어떻게 했냐면은 뭐라고 배웠어? 그때는 해가 없다 이렇게 배웠어. 근데 이 해가 없다라는 얘기는 실근, 그러니까 실수인 해가 없다는 얘기야. 해가 없다 이런 뜻이야 이게. 그때 이 설명까지는 안 했어요. 그때는 복소수를 배우진 않았으니까. 그래서 여기는 뭐라 배웠어? 그때는 여기는 0개 이렇게 배웠단 말이야. 지금은 이걸 배웠단 말이야. 루트하고 여기 마이너스 나온 거지 배웠단 말이야 지금. 얘만 뭘로 바꿀 거냐면요. 여기를 서로 다른이죠. 플러스 마이너스 살아있으니까, 그지? 두 개의 실수가 아니라 허수인, 그래서 허근 이렇게 할 거예요. 그지? 그래서 두 개, 그러니까 허근 두 개, 이거는 실수야, 실수. 실수가 없다는 얘기야. 근데 이거 이제 구분할 거야, 이제는. 구분할 거야, 이거.
다 똑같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보고 갈까? 우리 근의 공식 하나 더 있었지. 무슨 근의 공식? 짝수 근의 공식. 언제 쓰는 거예요? X의 계수가 2로 나눠진대. 2로 나눠, 얘가 2로 나눠질 때 요렇게. 그러면은 요것만 썼었지, 그지? 짝수 근의 공식 뭐였어요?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B의 제곱이 아니라 B를 2로 나눈 B prime, 그 다음에 AC 이걸 쓰게 돼요. 자, 판별식. 얘도 뭐야? 얘도 뭐라 불러? 판별식이라고 부르는데 얘는 뭐라 불러요? 짝수 판별식. 얘는 문자로 뭐라고 써요? 얘 2분의가 아니었어. 4분의 D였어. 기억나요? 어? 왜요? 왜 2가 아니고 4예요? 안다고 하시니까 좋았어요.
다시 알려주세요.
뭐?
다시 알려주세요.
D가 뭐였어? B제곱 마이너스 4AC지. 근데 우리 지금 요 B가 뭘로 바뀌었어요? 2B prime으로 바꿔놨지, 그지? 이렇게 해놨잖아. 그럼 여기가 4로 묶이지? 4로 묶여요, 이렇게. 그래서 분모가 2가 아니라 4야. 이거야. 알겠니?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106쪽 아까 해봤고, 필수 1번 여러분들 하시면 되고, 필수 2번 해보세요. 필수 2번. 필수 2번. 어? 혼자 시간이 없네. 이렇게 한 거예요? 시험 왜라고 하셨죠? 잘 들어요, 제가. 놀랬죠? 어? 쟤는 다 들어버렸네. 괜찮아요?
근데 수업 안 하는 게 좋지 않아요?
나는 빨리 그 니네 진도 빼야 돼. 좋은 게 아니에요. 근데 무작정 막 뺄 수도 없잖아. 니네 이해도 못하는데. 그렇다고 시험을 안 볼 수도 없고.
시험 안 보네.
시험을 안 보면 여러분들이 공부를 안 하는 거예요.
시험 매일 봐요, 이제.
단원 끝날 때마다.
단원이 하나 끝났어. 그럼 시험 보겠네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 풀으래. 2차 방정식 풀면 돼요. 근데 얘는 여러분들이 했던 거랑 좀 뭐가 다르냐면 x제곱의 계수가 갑자기 루트가 들어가 있어서 이게 좀 달라. 여기 갑자기 루트가 들어가 있어. 이게 인수분해 돼요?
아니, 돼요.
인수분해 돼요? 인수분해 될걸?
이게 돼요?
인수분해 되면 일단 인수분해부터 해야죠. 안 되나?
안 돼요.
안 돼요?
이게 어떻게 돼요?
안 되나?
아니요? 돼요? 저 연구가 아니에요.
안 되니?
아니, 마이너스 아, 되네.
되지. 되죠? 이렇게 하면 뭐야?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1. 이렇게 하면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더하면 뭐예요? 나오죠? 이 되면 이렇게 하면 되고. 그죠? 안 되는 경우도 많겠지. 이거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지. 는 빵 이거지. 그래서 x는 뭐예요?
1.
1 하고 여기서 1 나오고 여기서 뭐가 나오는 거야?
루트 마이너스 1분의
요거 분의 2인데 이렇게 끝내면 안 되지. 유리화 해서 써야죠.
네.
유리화 하시면은 분모가 뭐 나오냐? 2 빼기 분모 1 나오네.
네.
그럼 얘는 다시 2 루트 2 더하기 2 이렇게 나오겠네. 그지? 유리화가 안 되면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유리화가 아니라 이걸 생각 못 할 수도 있잖아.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인수분해 안 되면 우리 뭐 했죠?
네.
어?
네.
곱셈 공식?
네.
근의 공식. 근의 공식 쓰면 어떻게 돼요? 근의 공식 해본 사람 없나?
2
2a분의 2a분의
x 플러스
풀마.
2제곱 1제곱 해야 돼요.
그 다음 뭐야? 응?
마이너스
요거 아니야, 이거 아니지. b제곱 마이너스 4 a a c랑 a
루트
이거 돼? 안 될걸? 니네 이런 거 처음 볼걸? 뭐 계산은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이런 거 안 배웠어요.
이중문은 없잖아.
이중근호요? 그건 정석에만 나와요. 일반 책에는 안 나와요. 옛날 교육과정에 가서. 아, 그거 할 수 있으면 해도 되는데 여러분들 이거 안 했어요.
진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이중문 하시는
지금 문제가 왜 생겼냐면 여기 루트 들어가 있어서 지금 맨날 하던 게 문제가 생긴 거야. 루트를 날리세요. 어떻게 해야 날리죠?
해보겠어.
켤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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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켤레 곱하기 이거 부호 바꾼 거 이거.
아.
그럼 다 곱하면 어떻게 돼? 뭐가 나오죠? 2 빼기 1 x제곱. 요렇게 되나?
네.
요렇게 되나요?
네.
이러면 좀 이제 풀릴 거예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죠 이제?
저 계산하면 뭐냐?
2 마이너스 1
3 2 루트 2. 이러면 인수분해 되지 않니?
2T가 4인데 아니
2랑 요거 루트 2 더하기 1. 이거 더하면 뭐예요?
2 루트 2 더하기 3 마이너스
안 만들어지네. 이거 말고 다른 걸로 되는 거야?
아니요. 루트 2 더하기 3 아니
다른 걸로. 그냥 이거랑 이거로 해야 되겠는데? 2로, 쉬는 시간인가 보다. 얘랑 이걸로 해야겠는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둘이 더하면 뭐야?
1
플러스 2 루트 2에다가 플러스 3이죠? 마이너스만 있으면 되지. 여기만 요렇게 요렇게 해주면 되는 거지, 그지? 이건 여기서 인수분해 되는 거지? 그래서 x에다가 요거야. 그래서 답이 얘랑 더해주 똑같이 나오죠? 1 요렇게. 110쪽까지 해갖고 오세요. 자, 쉬는 시간.
아유, 진짜 어떻게.